안녕하세요. 김종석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막판에 몸조리도 잘 하시고 감기 같은 거 걸리지 마시고 저처럼. 지금 제가 지금 상태가 지금 메롱이잖아요. 지금 한 일주일 됐는데 되게 좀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링겔 맞고 지금 강의하는 거 아세요, 여러분? 링겔 투혼이라고 들어봤나? 예, 조금 제가 그래서 사실 이거 딱 두 번에 끝낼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쉬고 있잖아, 제가. 그죠? 쉬고 있잖아. 자, 우리 37페이지. 이제 다 봤어요, 여러분? 고지가 보여요? 35번. 필요적 행정심판 전취지에 대한 예외. 우리가 여러분 행정심판은 자, 취소 제기할 때 행정심판은 원칙적으로 임의적이지, 임의적. 그죠? 근데 예외적으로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우리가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라 하죠. 그죠? 근데 언제 반드시 거쳐요? 법률의 규정이 있을 때 그 법률의 규정을 제가 조공도. 그죠? 자, 이 반드시 행정심판을 거쳐야 되는 경우도 있죠. 여기에도 예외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도 예외. 이것도 행정소송법에 명문의 규정이 있어요. 자, 법률에서 행정심판을 거쳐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경우야. 명령하고 있는 경우야. 자, 이렇게 법률에서 명령하고 있는 경우라 하더라도 행정심판을 아예 거치지 않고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자, 법에서 행정심판을 거치라고 명령했잖아요. 명령했잖아. 그래서 행정심판을 일단 제기는 했어요. 제기는 했지만 뭐를 받을 필요 없이, 재결받을 필요 없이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자, 먼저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바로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 아, 일단 여러분 있죠? 여러분들 법조문 잘 안 읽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한번 읽어봐야 돼. 37조. 우리가 여러분, 왜냐면 우리가 원칙적으로 임의적이라고 그랬잖아요. 법조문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18조 1항 보세요. 취소소송은 법령의 규정에 의해서 당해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에도 이를 거치지 아니하고 제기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임의적이라는 거야. 임의적. 그죠? 그러니까 법조문 그대로가 우리 지문에 나온다고. 이게 임의적이고, 근데 다만 보세요. 다만 다른 법률에 당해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면 취소를 제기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는 때, 법률에서 이런 때에는 그걸 하지 아니한다. 즉 행정심판을 거쳐야 된다. 그죠? 근데 이제 2항이 보세요. 제 1항 단서의 경우에도, 그러니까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죠. 1항 단서의 경우에도 다음 갖고 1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때에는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고 취소를 제기할 수 있다. 바로 이걸 얘기하는 거죠. 행정심판 제기는 하지만 뭐를 받을 필요 없이, 재결을 받을 필요 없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경우. 자, 이게 네 가지가 있거든요. 자, 1호에 보니까 행정심판 청구가 있은 날부터, 자, 며칠이 지나도 재결이 없을 때 60일입니다. 60일.
60일. 우리가 행정심판 재결일 기간은 60일이잖아. 그러니까 법에서 조공도처럼 법에서 행정심판을 거쳐라 명령하고 있는 경우야. 명령하고 있는 경우. 그래서 행정심판을 일단 제기는 했어요. 근데 60일이 지나도 재결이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죠? 2호에 보세요. 처분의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으로 생길 중대한 손해를 예방해야 될 긴급한 필요가 있다. 그 중자에 동그라미 쳐놓고 중대한 손해를 예방해야 할 긴급할 필요. 이거는 뭐 당연히 우리 법원이 판단을 할 거고. 그러면 재결받을 필요 없이 소송 제기할 수 있다. 3호에 법령의 규정에 의한 행정심판 기간이 의결 또는 재결을 하지 못할 사유가 있다. 거기는 이제 행정심판 기간 이게 키워드니까 행자에 동그라미 쳐놓고 행정심판 기간이 의결 또는 재결을 하지 못할 사유. 그렇죠. 법에서는 행정심판 거치라고 명령하고 있어서 행정심판은 제기는 했는데 행정심판 기간이 구성이 안 되는 거야. 뭐 행정심판위원회가 구성이 안 된다든가 그러면 재결 기다릴 필요가 없이 바로 소송 제기할 수 있다. 그 다음에 4호에 그 밖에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 그건 정자 예 동그라미 쳐놓고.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법률에서 행정심판을 거쳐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경우야. 그래서 행정심판은 제기는 했어요. 근데 재결 받을 필요 없이 소송 제기할 수 있는 거 육중행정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육중행정. 60일이 지나도 재결이 없다. 그리고 중대한 손해를 예방할 긴급한 필요, 행정심판 기관이 의결이나 재결을 하지 못할 사유, 정당한 사유. 정당한 사유. 자, 이번에는 3항은 자, 1항 단서의 경우, 1항 단서가 이제 필요적 행정심판 존치. 1항 단서의 경우에 다음 각호의 1에 해당하는 사유가 있는 때에는 행정심판을 재개함이 없이 취소를 제기할 수 있다. 그러니까 법에서는 행정심판 거치라고 명령하고 있지만 아예 행정심판 거치지 않고 소송 제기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자, 1호 동종사건에 관해서 이미 행정심판에 기각 제기를 했다. 거기서 키워드는 뭐야? 동종사건이지. 동종사건. 그 동자에 동그라미 쳐놓고. 그러니까 동종사건에서 예컨대 여러분 행정청이 어떤 행정처분을 하고 A라는 사람이 취소를 제기하려고 그래. 근데 이게 법률에서 행정심판을 반드시 거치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 경우야. 그래서 행정심판을 거치려고 봤더니 자기랑 똑같은 게 옛날에 있었다는 거야. B라는 사람한테. 그러면 이 사람 당연히 행정심판 제기했을 거고 여기서 무슨 재결이 나왔다는 거야? 기각 재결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은 행정심판을 제기해봐야 무슨 재결이 나와요? 기각. 그러니까 아예 행정심판 제기하지 않고 소송 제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죠? 거기 동자에 동그라미 쳐놓고. 자, 2호. 서로 내용상 관련되는 처분 또는 같은 목적을 위해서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처분 중 어느 하나가 이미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쳤다. 자, 거기선 키워드가 뭐야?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처분.
그건 단체에 동그라미 치시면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죠? 독촉, 압류, 매각, 청산. 그죠? 이런 게 바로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처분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행정심판을 거쳤다 그러면 압류에 대해서 다툴 때 별도로 또 행정심판을 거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여기서 거쳤으니까. 그렇죠? 자, 3호에 행정청이 사실심 변론 종결 후 소송의 대상인 처분을 변경해서 당해 변경된 처분에 관해서 소를 제기한 때, 자, 거기서는 키워드가 뭐예요? 처분을 변경한다. 거긴 첫자에 동그라미 치면 되죠. 자, A라는 사람한테 운전면허 취소 처분을 한 거야. 운전면허 취소 처분. 그러면 이 사람은 취소소송을 제기하기 전에 행정심판을 반드시 거쳐야 돼. 조공도에서 도로교통법상 운전면허 정지나 취소는 행정심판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 그래서 행정심판을 거쳐가지고 소송을 제기했어요. 근데 소송이 계속되는데 행정청이 이 처분을 변경했다는 거야. 운전면허 정지 처분으로. 그럼 이 사람은 어떻게 돼요? 이 운전면허 취소 처분 취소소송은 이제 쓸모가 없어졌잖아. 그럼 이 소를 취하하고 다시 운전면허 정지 처분에 대해서 다시 소송을 제기해야 돼. 그럼 다시 소송을 제기할 때 행정심판을 다시 거칠 필요는 없다는 거지. 왜? 여기서 거쳤으니까. 그죠? 그리고 4호 처분을 행한 행정청이 행정심판을 거칠 필요가 없다고 잘못 알렸다. 그건 잘자에 동그라미 치면 되지. 잘못 알렸다. 그게 키워드니까. 그죠? 자, 그럼 보세요. 법률에서 행정심판을 거쳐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경우야. 근데 아예 행정심판 거치지 않고 소송 제기할 수 있는 거 처동단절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처분을 변경해서 변경된 처분에 대해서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 동종사건에 대해서 이미 기각즉이 있는 경우, 단계적으로 진행되는 처분 중에서 앞에서 거친 경우, 잘못 알린 경우. 그죠? 자, 요거는 이렇게 서로 비교를 해가지고 계속 출제를 하고 있으니까 정확히 이해를 하시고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관련 문제 볼까요? 1번. 취소소송은 법령 규정에 의해서 행정심판 제기가 가능하더라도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제기할 수 있다. 임의적이다. 그러나 다른 법률의 다른 당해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 제기를 거치지 않으면 취소송 제기가 불가능한 경우가 규정되어 있으면 이에 따른다. 그죠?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 단 이 경우에도 행정심판 제기 없이 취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는 예외 규정이 있는데, 자, 행정심판 제기 없이 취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거죠? 그죠? 이거지? 예외 규정이 있는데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 즉 처동단절이 아닌 것. 몇 번? 1번에 바로 중대한 손해. 이게 중대는 육중행정이잖아. 이거잖아요. 얘는 행정심판은 제기하고 뭐를 받을 필요 없이, 재결받을 필요 없이 소송 갈 수 있는 경우잖아요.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됩니다. 2번 보세요. 행정심판 전치주의가 적용되는 경우에 행정심판을 제기하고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않아도 되는 경우는 현행법상 규정되어 있지 않다. 뭐야 이게. 지금 우리가 우리 법조문을 읽어본 거야, 여러분.
3번 국가공무원 갑에 대한 파면처분 취소 소송이 사실심에 계속되고 있는 동안에 징계권자가 파면처분을 3월에 정직처분으로 감경해서, 그러니까 처분을 변경했네요. 그래서 갑이 변경된 처분에 맞춰 소를 제기하는 경우 변경된 처분에 대해서 새로이 소청심사위원회 심사결정을 거쳐야 된다. X. 틀렸지. 이제 처분을 변경해서 변경된 처분에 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는 앞에서 거쳤으니까 거칠 필요가 없다. 4번에 행정소송법 이외의 법률에 당해 처분에 대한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면 취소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는 규정이 있는 경우에도 처분의 집행 또는 절차의 습관이 생긴 중대한 손해를 예방할 긴급한 필요가 있는 때에는 행정심판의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고 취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X. 맞죠? 이거죠. 5번 필요적 행정심판 전체주의가 적용되는 경우 처분의 집행 또는 절차의 속행으로 생길 중대한 손해를 예방해야 될 긴급한 필요가 있는 때에는 재결을 거치지 아니하고 취소를 제기할 수 있으나 이 경우에도 행정심판은 제기하여야 한다. X. 그죠? 행정심판 제기는 해야지. 그죠? 이런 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행정소송의 제소기간. 자, 행정소송의 제소기간은 두 개로 나눠야죠. 두 개로. 그러니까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경우가 있고, 행정심판을 거쳐서 취소소송을 제기하는 경우, 경우수가 이게 취소소송 들어가는 경우수가 두 개가 있다는 거예요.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어떻게 보면 이게 원칙이지. 임의적. 임의적. 그리고 행정심판을 거쳐서 임의적인데 지가 거쳤을 수도 있고, 법률에서 행정심판을 거치라고 명령하고 있으면 거쳐야 되고, 이게 거쳐서 가는 이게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죠. 자, 먼저 행정심판을 거치지 않고 취소송을 제기하는 경우, 처분 등이 있음을 안 날로부터는 90일. 그리고 처분 등이 그치 있은 날로부터는 1년. 그리고 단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죠? 그래서 얘는 늘어도 나는 거니까 얘는 불변기간이 아니다. 그죠? 얘는 불변기간이다. 이 정당한 사유는 요것만 수식한다는 거야. 얘를 수식하지 못하고 얘는 불변기간이다. 그리고 둘 중 하나만 끝나면 지나가면 게임 셋. 자, 요거는 이제 행정심판을 거쳐서 취소를 제기하는 경우야. 행정심판을 거쳤다는 얘기는 그죠? 재결서의 정본을 송달받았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재결서의 정본을 송달받은 날로부터 90일. 만약에 재결서의 정본을 송달받지 못했다 그러면 처분이 아니고, 그죠? 재결. 요게 출제 포인트죠. 재결이 있은 날로부터 1년. 물론 다 똑같아요. 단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죠?